처음에 신발을 벗겨주시고 어깨로 앞꿈치 쪽을 눌러주면서 무릎 뒤쪽을 크게 감싸서 쭉 눌러줍니다. 이때 중요한 건 무릎을 감싸주셔서 움직이지 않도록 해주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만약 이렇게 했는데도 눌러주는 힘이 굉장히 약하면 앉아서 양손을 꽉 잡고 밀어주면서 최대한 눌러주시면 됩니다. 약 오 분 정도가 지나면 누워있는 사람을 뒤로 눕혀서 몸에 힘을 빼게 한 상태에서 양손을 쥐가 난 부위로 잡고 최대한 있는 힘껏 그 부위를 삼 초 정도 눌러줍니다. 앞쪽으로 밀듯이 천천히 올라가시면 됩니다. 그 상태에서 손을 놓고 근육이 계속 이완되는 게 보이면 다시 실시해 주시면 됩니다. 오 분 정도가 지나고 근육 이완되는 게 보이지 않으면 발을 잡고 양손을 눌러서 이 오른손을 있는 힘껏 눌러주시면 아킬레스건부터 종아리까지 근육을 풀어주는 그 동작을 실시해 주시면 됩니다. 이것도 약 삼 분 정도 실시를 해주시고 다시 한번 뒤로 누워서 처음 했던 그 동작을 다시 실시해 주시면 됩니다. 겨드랑이 사이로 발 뒤꿈치가 보이도록 최대한 앞꿈치를 눌러주시면 됩니다. 약 두 번 정도 반복을 해주시고 만약에 누워있는 사람이 괜찮다 하면은 삼 분 정도 맨발로 걸어주시면 됩니다. 여기서 쥐가 안 풀리면 아까 전에 했던 동작들을 계속해서 반복을 해주시면 됩니다.